사업비. 자, 오렌지 색깔로 되어 있는 사업비 위에 한번 쭉 한번 올라가 보세요. 클릭을 해 보셔가지고 오른편에 관으로 되어 있는 사업비가 있을 겁니다. 클릭을 딱 해보면은 이렇게 되죠? 예, 바를 조금 쭉 좀 더 내리셔가지고 오렌지 색깔로 되어 있는 사업비가 있을 겁니다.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항으로 뜹니다. 다시 조금만 더 내려보면 사업비가 또 오렌지 색깔로 하나 있죠. 목으로 돼. 사업비, 사업비, 사업비 이렇게 관 항목들이 되어 있죠. 지역아동센터는 지침에 의해서 5대 사업을 현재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목에다가 5대 프로그램을 생성을 하죠. 보호, 교육, 문화, 지역자원, 정서심리입니까? 심리정서입니까? 정서지원이죠. 이름이. 정서지원 프로그램. 요렇게 5대 프로그램을 목 부분에다가 요렇게 만들죠. 질문하시는 분 중에 그래 안 하고요. 요렇게 사업 밑에다가 여기에다가 5대 프로그램 다 만들면 안 됩니까? 아, 관계없습니다. 없는데 문제점은요. 요렇게 만들었던 이유는 예산 편성을 할 때에 5대 프로그램이죠. 그래서 목에다가 그냥 5대 프로그램을 만든 거예요. 그리고 통계를 할 때도 목으로 통계가 되지 세목으로 통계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지침에 따라서 원칙적으로 목에다가 만드는 것이 맞아서 그냥 이렇게 할 뿐입니다. 나중에 나는 세목으로 만들어도 5대 프로그램을 구분할 수 있고 나름대로 통계 작업이나 필요에 따라서 언제든지 확인이 가능하다 하면은 뭐 굳이 관계는 없습니다. 역시 만드는 방법은 위에 항에 사업비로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이 상태에서 신규 하시면 목으로 넘어오죠. 이 상태에서 보호 프로그램 하시고 저장을 하시면은 보호 프로그램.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요 오른편에 사업비가 이렇게 추가가 돼 있어요. 이거는 고다 사업하면서 프로그램 개발자가 추가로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래서 보호 프로그램만 이름을 치시면은 사업비가 뒤로 딱 달라붙게 돼 있어요. 요렇게 해서 세목, 목을 생성하시고 똑같이 이름으로 세목을 이렇게 만드시면은 되겠습니다. 나머지 계정 과목들은 그 재무규칙에 있는 계정 과목 그대로고요.
참고적으로 하나 고다 사업 설명에서도 이야기가 안 되었고, 그리고 현재까지도 이 사회복지 시스템 공지사항에도 안내가 안 돼 있는 상황인데, 몇 분은 저한테 이야기 들어서 알고는 계실 텐데, 이 조금 문제점이 있는 게 작년에 연료비를 사무비, 운영비, 연료비로 계정 과목이 안내가 나갔었습니다. 지역 아동센터 운영 매뉴얼과 지침에. 그래서 작년에 사무비, 운영비, 연료비로 해서 난방비를 집행을 하셨던 기관들이 고다 사업이 되고 나서 그게 날아가 버리고 없어졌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사무비, 운영비, 연료비라는 자체가 계정 과목이 안 보인 거예요. 이렇게 지금 찾아보시면은 사무비, 운영비, 여기 연료비가 있어야 되는데 연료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항의가 빗발쳤죠. 그래서 어쨌든 결론적인 상황은 뭐냐면요, 고다 사업을 하면서 4,800개 전국의 지역아동센터들은 사회복지법인 재무회계 규칙상 거기에 있는 별표 계정 과목 중에 법인회계 있고 시설회계가 있고 복지관 회계가 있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어린이집 회계 이렇게 돼 있죠. 별표가. 그 중에 2013년도에 지역아동센터 운영 매뉴얼을 보시면은 우리는 복지관 등 세입 세출 계정 과목으로 안내가 나갔었어요. 이유는 그동안 시설회계를 썼더니 우리한테 맞지 않는 요 아래에 보시면은 이런 내용들, 생계비, 수용비, 피복비, 의료비, 장의비, 요 내용들은 주로 어디 거겠습니까? 생활시설 겁니다. 직업재활비, 그 다음에 수업료, 학용품, 도서구입, 교통비, 급식비, 학습지원비, 수학여행비, 우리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이건 어디 거죠? 이건 아동양육시설. 그 다음에 요 밑에 의료, 사회심리, 교육재활, 직업재활, 이거는요 장애인 시설 겁니다. 장애인 이용 생활시설 겁니다. 이러다 보니까 너무 필요 없는 게 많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좀 이거 우리하고 좀 상황에 맞는 게 없느냐 해서 복지관 등 회계가 계정 과목이 이런 부분이 없어요. 거기에서 쓰지 않는 것들은 아예 본인들이 다 빼버렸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 계정 과목으로 쓰자 해서 중앙지원단하고 협의해서 2013년 운영 매뉴얼에 그렇게 나갔었습니다. 현장에 그렇게 나가고 그렇게 안내가 되고 회계 강사들한테도 그렇게 안내를 해서 교육을 했고, 근데 고도화하면서 이 안내가 전혀 없었어요. 그 이후에 이제 상황이 밝혀진 게 복지부에서 고다 사업이 되면서 전국에 있는 모든 지역아동센터는 사회복지법인 및 사회복지시설 재무회계규칙에 있는 별표 서식, 별표 계정 과목 중에 시설회계를 쓰도록 복지부에서 고다사업단에다가 이렇게 지침을 내려준 거예요. 그래서 고다사업단에서는 프로그램 개발을 하면서 모든 지역아동센터라고 등록되어 있는 시설들은 시설회계 쪽으로 깔때기가 딱 다 들어온 거예요. 복지관의 회계를 아예 접근을 못하도록 그냥 깔때기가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고다사업단 전에는 법인 회계도 접근이 되고 시설 회계도 접근이 되고 그 다음에 복지관 회계도 접근이 되고 마음대로 계정 과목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쓸 수 있었는데 고다사업하면서는 복지관이면 딱 복지관 회계로만 계정 과목을 쓸 수 있도록 돼 있고 시설 회계는 접근이 안 돼요. 그 다음 지역아동센터는 시설 회계로만 쓸 수 있고 복지관 등이나 법인 회계로 접근이 안 되도록 만들어 놨어요. 이 안내가 안 나가 놓으니까 현장에서 사무비, 운영비, 연료비를 썼던 데들은 계정 과목 없어졌다고 하여튼 야단이 났던 겁니다. 그래서 쓸 수 있는 방법은 사업비, 운영비, 연료비로 되어 있어요. 현재 시설회계로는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이 시설회계로는 사업비, 운영비, 연료비로 이렇게 계정 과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의 문제점 때문에 복지부에서 다시 안내가 나가서 공공요금으로 또 안내가 나가 있어요. 연료비가 전기, 뭐 가스 뭐 이런 경우에 현재는 그렇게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들 이해를 하시면은 아, 내 계정 과목이 그렇게 해서 정리가 됐구나 하는 것을 아마 이해가 되실 겁니다. 됐죠? 지금 이야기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습니까?
네.
예. 자, 오른편에는 계정 코드 연결.
그런데 그거를 그냥 사업비, 운영비, 연료비로 안 쓰고 그냥 그 사무비 안에서 운영비 안에서 기타 운영비로 그냥 넣어서 써도 안 됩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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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게 해도 관계는 없는데 과거에는 기타 운영비로 2011년에는 안내가 나갔었는데 그 뒤에 사무비, 운영비, 연료비 계정이 운영비 안에 만들어졌었어요. 그래서 그 뒤에 다시 사무비, 운영비, 연료비로 계정으로 안내가 나갔거든요. 있으니까 계정 과목 자체가. 그래 했는데 뭐 이제 우리는 그 계정을 못 쓰니까. 근데 복지부에서는 공공요금으로 다시 안내가 나갔고 고다사업단에서는 복지부하고 이렇게 소통이 안 되다 보니까 이번에 작업을 하면서 그거를 기타 운영비로 기존에 사무비, 운영비, 연료비로 돼 있던 기관들 거를 기타 운영비로 연결을 했어요. 이 양반들이. 예. 그래서 이 부분도 위에서 소통을 하시라고 일단은 저는 이야기를 드렸는데 모르겠어요. 그거는 위에서 뭐 하는 일이니까. 일단은 현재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정 코드 연결 잠시 클릭을 해 보십시오. 자, 클릭을 했을 때에 오른편에 여기에 나는 비어있다.
이렇게 연결 안 돼 있고 비어있다. 예, 비어 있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거는 이제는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나중에 혹여나 또 뭐 3차 고도화 사업이 오면 또 그때 가서 또 해야 될는지 모르겠는데, 고도화 사업 설명회 할 때도 아마 이 부분은 안내가 나갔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01차수하고 02차수의 개념은 자료 조회는 되는데 자료 이관을 안 시켜줘요. 왜냐하면은 자료 이관을 시킬 수 없는 기본적인 구조로 이 프로그램을 완전 새롭게 짠 거예요. 화면상으로는 여러분들한테 안 헷갈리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잘 보이도록 해놨는데, 밑에 바탕의 데이터베이스는 완전 편제를 싹 다 바꿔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료 이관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생긴 문제점은 뭐죠? 예산서를 제출할 때에 02차수의 2014년도 예산서를 작성을 하면은 처음부터 새로 싹 다 짜야 된댔죠. 그래가지고 애를 써서 새로 짰어요. 그래가지고 제출을 했는데 문제점은 새로 짠 예산서는 나타나는데 전년도 예산서가 하나도 안 나타나는 거예요. 왜요? 자료가 이관이 안 된댔죠. 조회는 되는데. 그래서 전년도 예산서를 할 수 없이 자료를 어떻게 하든지 어떤 방법으로든지 갖고 와야 되죠. 그래서 썼던 방법이 이 프로그램 개발자가 이 방법을 썼던 거예요. 계정 코드 연결이라는 이름으로 그 자료만을 잠시 가져오도록. 언제요? 이번 이 곧 2013년에서 2014년 넘어오는 요 시점에 딱 한 번이에요. 그 작업을 하기 위해서 01차수 2013년까지의 썼던 계정 과목의 관 항목, 새로 바뀐 고도화 사업을 하면서 새로 바뀐 계정 과목 관 항목, 이 두 가지 자료를 매핑을 하는 거예요. 이유는 예산서 제출하면서 전년도 예산서 자료가 안 넘어오기 때문에 이 작업을 고도화 사업하면서 딱 한 번을 하도록 고도화사업단에서 고도화사업 설명회 하면서 안내를 했던 겁니다. 문제점은요, 골치가 아픈 거예요. 하려고 보니까 현장에서 역시 민원이 빗발쳤어요. 자료가 안 넘어온다. 예산서 제출을 했더니 전부 다 빵원이 나왔다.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만의 문제가 아니고 전국에 있는 모든 사회복지시설의 문제점이었죠. 고도사업단에서 골치 아파서 일괄 강제 이관을 시켜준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썼던 자료들을 본인들이 찾아보고 싹 다 02차수에 해당되는 것들을 자기들이 강제 매핑을 했어요. 쭉. 그래가지고 혹여나 다른 게 있으면 알아서 또 바꾸라고. 그래서 여기에 실제로 매핑이 안 돼 있는 기간은 작년 12월 26일 날 2014년도 예산서를 제출할 때 전년도 예산서란에 원래 빵원이 돼 있어야 돼요.
이 프로그램 기능상으로 보면은. 근데 이거를 그냥 강제, 이 작업을 굳이 안 해도 강제 이관을 시켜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산 작성하실 때 전년도 예산서 부분이 다 넘어와 있죠. 네. 예. 그래서 이 작업은 모르셔도 이제 됩니다. 요거를 넣어놓은 개념이 그렇습니다. 계정 코드 연결이 이번 고다 사업 때문에 한번 넣어놨던 코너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모르셔도 되겠습니다. 아마 02차수 끝나고 나면은 아마 이 부분은 한 사라지겠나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업별 계정 과목 매핑. 요 중간 부분은 안 하겠습니다. 별로 뭐 여러분들 다 이거는 쓰고 계시니까. 자, 사업별 계정 과목 매핑. 쓰시다 보면은 프로그램이 작동이 안 돼가 사업별 계정 과목 매핑이 되지 않았습니다. 또는 사용자별 계정 과목 매핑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팝업창이 뜨죠. 요 파트가 매핑이 안 돼서 그래요. 무슨 말이냐면은 사업별 계정 과목 매핑, 회계의 기초코드 등록에 사업 코드를 만들었죠. 이렇게 각 사업 코드를 만들었을 때 역시 세입과 세출의 계정 과목들을 쓰잖아요. 쓰는데 그 사회복지법인 및 사회복지시설 점유규칙에 있는 세입과 세출에 있는 계정 과목을 다 쓸 거냐, 안 그러면은 일부만 쓸 거냐를 지정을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자, 공동모금에 제일 쉬운 게, 공동모금이 이게 뭐 제일 간단하니까, 이번에는 그냥 제가 다 체크를 했네요. 옛날 거가.